보통 남자애들은 근데 축구하다 보면은 그 중요 부위 맞아가지고 쓰러지는 경우도 많던데. 보통 축구하다가 맞는다면서요? 남자, 야 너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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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구하다 맞아본 적이 있어? 그 중요 부위?
너가 차서 누가 맞은 걸 봤구나.
본 게 아니라 보통은 그런다 하길래. 왜 이렇게 좋아하냐고. 내가 언제 좋아했어. 숨이 안 쉬어진다고? 야 진짜 헉 하면서 숨 넘어가? 그 정도의 고통이야? 그러니까 아픈 거를 떠나서 그냥 숨 넘어가, 숨 넘어갈 만큼 그 정도야? 아 진짜? <clears throat> 약간 명치 맞는 기분인가? 아, 왜냐면 명치를 제가 동생한테 맞아본 적이 있는데 그때 진짜 숨이 안 쉬어지더라고요. 동생이랑 싸우다가 명치를 맞은 적이 있어가지고. 아니 동생이랑 치고받고 싸우다가 발로 명치를 맞았는데 그때 진짜 억소리 나더라고요. 아니 주먹으로 안 쳤지 발로 쳤지. 나랑 동생은 거의 주먹 안 쓰고 발로 서로 발로 발로만 활용을 했어. 나도 동생 발로, 발로 밟고 걔도 발로 차고 그랬어. 동생 태권도 했었어요. <laughs> 맞아요. 동생 태권도 했었어. <laughs> 동생 태권도 하고 나도 걔 발로 차고 걔도 나 발로 차고 그래가지고. 그래서 멍치 맞는 순간 내가 진짜 억하고 나 진짜 억소리밖에 안 났어. 억 하면서 이렇게 쓰러졌는데 걔도 이제 심각함을 느꼈는지 씩씩거리다가 갑자기 얌전해지더라고. 명치를 치려고 했던 게 아니라 그냥 배를 치려고 했는데 나도 동생 배 치고 놀았으니까, 아, 논 게 아니라 싸웠으니까 그러니까 배를 그냥 가격하려고 했는데 하필 그 조준이 잘못해서 명치가 맞은 거임. <laughs> 어 진짜 씩씩 이러다가 어? 걔도 어? 이랬었어. 누가 더 많이 이겼냐고요? 동생이 키가 클 때까지는 제가 이겼는데 그 이후로는 동생이 다 <laughs> 이겼어요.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힘으로 안 되니까 걔를 몇 번 때리고 내 방으로 들어가서 문 잠그고 조용히 있었어요. <laughs> 문 잠그고 <laughs> 조용히 있으면은 걔가 계열받아가지고 문 쾅쾅 두드리면서 씨, 안 나오냐고 막 그랬었어요. 나이 차이가 얼마나 나냐에 따라 다르다고. 나 동생이랑 세 살 차이.